뭐야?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왜, 나 왜 옷이 벗겨졌지?
에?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마시로님? 옷이 벗겨졌다뇨?
네? 아니, 왜 제 옷 벗겨요, 후야씨.
제가요? <laughs> 저 방금 들어왔는데요? 제,
아니, 제 옷 벗기셨잖아요.
제, 제, <laughs> 제가 언제, 아니야, 오, 오해입니다.
저를 막 이렇게!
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닙니다.
어허.
억까예요. 아니, 아니,
가만두지 않겠어.
그렇게, 그,
일찍 오셨네요. 일바로 오셨으니까 제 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무슨 상이죠?
뽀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날 거부해?
괜찮습니다. 아니, 거부한 게 아니라 마로들 위해서 아껴두시라고.
아니, 우리 멤버들 중에 뽀뽀 누구한테 받아봤어요? 누구누구한테?
뽀뽀 해줄게 하고 받은 적은, 어, 있나?
받은 적 없어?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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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뽀뽀 귀한 건데 당신께 드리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가, 가,
아니요, 아니요, 그만 말해. 아니요, 아니요, 금지.
싫어요, 싫어요.
아니, 누구 맘대로 싫은 거지? 내가 안 된다는데?
아, 뭐야. 아니, 강제로 그냥 뽀뽀 해주는 거.
거부권 없지.
있...
거부권 없죠.
그래요?
응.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 시로님 이거 하셨어요?
그래서요. 네, 뭐요?
그, 벤또 블럭스라고.
벤또? 도시락?
네. 요리 게임인데, 이제, 아니, <laughs> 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게 뭐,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추천, 추천.
아, 그건, 아, 아,
잠깐만,
아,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음, 뭔가 이름만 들어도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빨리, 빨리 태그 해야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마시로. 마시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수상한 냄새가 너무 잔뜩 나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하면은 마로들 좋아한다니까요.
아, 그럼 후약씨 혹시 이거 해보셨나? 그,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아니, 그러면 이거 어떤가? 무슨, 그, 두, 남자 두 명이서 환자 옮기는 게임 있는데, 이거도 내가 또 한 여덟 시간을, 아니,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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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뭔지 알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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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해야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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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언제까지 그, 어, 이상한 게임만 하려고.
아니, 잠깐만요. 이상한 게임 추천해주고 계시는 거 아니었어요? 제가 제일 멀쩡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일단 뭐,
이거 매우 긍정적이에요, 이거.
그 이름이 뭔데요?
여기 링크 제가 태그했음. 여기 일반 채팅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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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laughs>
어, 내 취향인데?
아니, 반응이 너무 웃기는데?
장바구니에 담아.
<laughs> 아니면은 뭐 데모판 있으니까 데모판 잠깐 해보셔도 되고 나중에.
어! 아, 아니, 아니야. 이거는 바로 사가지고 바로 벤또 만들어버리기.
어, 지금 잠깐 하기 좋아요.
어, 이,
오기 전에.
지금 잠깐?
저 지금 하는 중.
아, 이런 게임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면 또 추천해줄 게 있지.
아, 또 무슨. <laughs>
음,
아니야.
안녕하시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지.
아, 두, 두돈쿠.
두둥구?
두둔쿠?
두둥구? 두둥구? 뭐?
너 두돈쿠 몰라? 두돈크?
두둥구가 뭐야?
두상 존나 크다.
<laughs>
야!
아, 두존쿠.
어, 윤이 오늘 목소리! 윤이 오늘 목소리 왜 쉬었지? 봐봐. 아.